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자, 음운의 변동, 교체와 탈락에 이어서 첨가와 축약 부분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음운의 변동 중에서 축약 현상부터 정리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축약이라고 하는 건 자, A와 B 두 개의 음운이 있었는데 하나의 음운인 C로 줄어드는 걸 말하죠. 그래서 과거 학교 문법은 이 축약을 자음과 자음이 만나서 하나의 자음으로 줄어드는 자음 축약과 어, 모음과 모음이 만나서 하나 역시 모음으로 줄어드는 모음 축약 두 가지로 나누어 설명했습니다. 근데 결론부터 얘기하면 지금 현재 문법은 뭐라고? 모음 축약을 인정하지 않는다. 그럼 자음 축약이 뭘 말하는가? 자, 다른 말로 우리가 거센 소리 되기라고도 합니다. 그죠? 엄청 간단해. 자, 가다 보자, 가다 보자 라고 하는 예사소리 앞이나 혹은 뒤에 히읗이 이렇게 왔어요. 여러분, 앞에 와도 되고 뒤에 와도 상관없어. 자, 그럼 가다 보자랑 히읗이 만났을 때 자, 소리가 어떻게 실현된다고? 카타파차. 자, 이렇게 실현되는 현상을 자음 축약이라고 하죠. 다른 말로 거센 소리 되기라고도 합니다. 예컨대 히읗하고 기역하고 음운이 하나, 하나, 두 개였는데 뭐다? 키읔이라는 하나의 음운으로 줄어든 거지. 개수가 마이너스 일 개가 됐네요. 그쵸? 맞습니까? 그 자음 축약 공식은 이와 같이 굉장히 간단하다. 자, 그럼 모음 축약이라고 하는 건 과거에는 어떤 걸 가리키는 것이었는가 하면 잠깐 한번 보실까요? 자, 보다 할 때 보가 어간이죠. 거기에 아라고 하는 어미를 한번 달아볼게요. 자, 그러면 어간 보에다가 자, 어미 아를 달았어요. 자, 그럼 합해서 보아 이렇게 되겠네? 혹은 줄여서 우리가 이걸 뭐라고도 한다고? 보아 이렇게 말하고 쓰기도 하죠. 자, 그러면 보아가 봐가 된 걸 한번 들여다보시면 원래 오하고 아라고 하는 두 개의 단모음이 있었어. 얘도 단모음, 얘도 단모음. 자, 근데 오아라고 하는 뭐지? 하나의 이중모음으로 축약됐다라고 예전에 설명했던 거예요. 그래서 일 더하기 일 두 개였는데 하나로 줄어들었습니다. 모음이 축약됐습니다. 과거에 이렇게 설명했어요. 그럼 지금은 이걸 어떻게 보고 있냐면 자, 보아가 오라고 하는 단모음이었지 원래, 그치? 오라는 단모음에 아라는 단모음이 있었지, 그치? 근데 이게 오라고 하는 반모음으로 바뀌는 거예요. 교체가 되는 거야. 그 상태에서 아는 그대로 있잖아. 그럼 얘네들이 만나서 뭐라고? 와가 되는 거지. 그럼 다시 생각해 볼게요. 얘 원래 단모음 오였단 말이야.
자, 근데 아라고 하는 단모음, 이렇게 단모음, 단모음 두 개 있었지. 근데 이게 뭐라고? 절반짜리 모음인 오로 바뀐 거예요. 그리고 아라고 하는 단모음 역시 그대로 있죠. 그래서 반모음과 단모음이 만나서 와라고 하는 뭐야? 반모음 그리고 단모음으로 이루어진 이중모음을 이루고 있다, 이렇게 설명하는 거야. 그러니까 반모음이라는 모음 하나, 단모음이라는 모음 하나 만나서 반모음 더하기 단모음인, 어 이건 음운 두 개짜리라고 보는 거죠. 이렇게 반모음이 반모음으로 교체가 된 거야 라고 설명하는 게 현재의 학교 문법이다. 알겠죠? 그래서 보아가 와가 된 것을 현재는 모음 축약으로 보지 않고 단모음 오가 반모음 오로 교체가 된 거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전혀 뭐 어려운 게 없습니다. 자, 그러면 남은 건 이거밖에 없다. 첨가 현상 정리하셔야 되겠네요. 그죠? 첨가 한번 가볼게요. 자, 첨가라고 하는 건 여기에 분명히 A라는 음운이 없었어. 자, 근데 이렇게 와서 덧나고 있는 걸 첨가라고 말합니다. 자, 이 첨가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볼 건 첫 번째, 니은 첨가 현상 하나 보실 거고, 두 번째, 반모음 첨가 현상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 사이소리 현상을 자, 여기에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니은 첨가부터 한번 들여다볼게요. 자, 니은 첨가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자, 솜하고 이불하고 만나서 자, 이런 단어가 됐어, 그치? 자, 그럼 우리가 얼핏 보기에는 솜이불 이렇게 읽으면 될 것 같은데 이게 실제로 소리 날 때는 어떻게 난다는 거예요? 솜니불 이렇게 발음된다는 거지. 솜니불 이렇게 발음된다는 거지. 자, 이불이라고 하는 자리, 요 자리에 원래 아무도 없는 거라고 쌤이 얘기했어. 이응 더하기 이가 아니라 그냥 아무도 없는 거야. 이 자기 혼자 있는 거야. 아무도 없었는데 니은이라는 아이가 더 생겼네. 첨가됐네. 그래서 원래보다 음운의 개수가 이쪽에서 뭐예요? 하나가 추가가 됐네? 자, 이런 게 첨가인데요. 이 니은 첨가는 어떤 환경에서 일어나는가? 자, 공식으로 정리해볼게. 자, 이 니은 첨가는 파생어나 합성어에서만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원래부터 한 몸이었던, 예컨대 단일어 같은 데서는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지. 파생어나 합성어에서 일어나요. 자, 앞말에는 받침이 있어야 돼. 자, 앞말에 이렇게 받침이 있을 겁니다. 쌤이 세모로 받침을 표시했어. 그리고 뒤에 온 애가 이나 반모음이로 시작하는 어떤 실질적인 뜻을 가진 아이가 올 거예요. 그러니까 을을 할 때 을, 뭐, 뭐, 이 이런 아이들. 그건 실질적인 수가 아니지. 그런 거 말고 실질적인 뜻을 가진 아이가 이렇게 올 거야. 자, 이럴 때 요 자리에 뭐라고? 니은을 첨가해서 읽어주렴. 이게 니은 첨가 현상이에요.
요렇게 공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정지시켜 놓고 필기를 좀 해두면 좋겠다, 그지? 예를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그 솜이불 다시 한번 볼까요? 자, 앞말에 받침 미음 있죠? 자, 뒤에 오는 게 이나 반모음이로 시작하는 실질적인 아이지. 그럴 때 요 자리에 니은 넣어서 읽어줘. 솜이불 된 거야. 자, 그러면 이와 유사하게 자, 홑 더하기 이불 한번 가볼까? 자, 얘는 접사가 붙은 거니까 이거 파생어다, 그죠? 자, 일단 어떻게 해야 돼? 티읕을 디귿으로 바꿔야 되겠네? 그죠? 음끝 먼저 하고, 자, 그 상태에서 이불을 만났어. 근데 앞말 받침 있고 뒤에 이나 반모음 이로 시작하는 실질적인 뜻을 가진 아이가 왔죠? 자, 그럼 요 자리에서 니은을 넣어서 읽어주렴 이라고 우리 약속했단 말이야. 자, 근데 이러고 보니까 뭐예요? 디귿 뒤에 뭐지? 니은이 왔어. 그럼 최종적으로 혼니불 이렇게 소리 나야 되죠. 그럼 얘가 발음되는 과정에서 자, 티읕이 디귿으로 바뀌는 음끝 교체 한번, 요 자리에서 니은이 첨가되는 첨가 한번, 다시 니은이 아 디귿이 니은으로 교체되는 비음화 한번, 교체 이 회, 첨가 일 회 일어난 겁니다. 한 개만 더 해볼게요. 자, 물 더하기 약이야. 어, 합성어네요. 그죠? 앞말 받침 있고 뒤에 반모음 이로 시작하는 말이 왔어요. 그럴 때 어떡하라고? 니은을 넣어서 읽기로 했지. 자, 근데 최종적으로 이렇게 소리 낼 수 없어요. 왜? 리을의 앞이나 또는 뒤에 니은이 있을 때 우린 얘를 리을로 바꿔서 읽기로 약속했지. 자, 그래서 요 자리에서 뭐다? 니은 첨가 한 번. 요 자리에서 니은이 리을로 바뀌는 유음화가 한 번 일어났지. 그쵸? 그래서 첨가 일 회, 교체 일 회 일어났다는 거 확인할 수 있네. 자, 여기까지가 니은 첨가. 끝이야. 그 니은 첨가는 가끔 출제가 됩니다. 이 공식을 정확하게 암기하고 얘도 그렇게 많지 않아. 나오는 게 맨날 똑같이 나와요. 정확하게 숙지하고 니은 첨가에 대한 문제를 쫙 풀어보시면 개념을 정확하게 세울 수 있겠지. 자, 그 다음에 우리 반모음 첨가 현상 한번 가봅시다. 반모음 첨가 현상. 어떤 경우에 반모음의 첨가가 일어나는가? 반모음 첨가 한번 가볼게요. 자, 이 반모음의 첨가 현상은 주로 어간과 어미가 결합할 때 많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어간이, 어간이 모음으로 끝나고 있어요. 받침이 없다는 거지, 그치? 그 다음 어미가, 자, 가장 많이 쓰이는 어미 누구? 아, 어, 어미가 왔다고 할게요. 자, 이때 소리를 쉽게 내기 위해서 요 자리에 뭐라고? 예컨대 반모음 일을 첨가할 수 있습니다. 자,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되다 할 때 어간이 되다, 그지? 거기다 어미 어를 붙여볼게. 자, 그럼 물론 되어라고 읽는 게 표준 발음이에요. 근데 되여라고 읽기도 합니다. 복수 표준 발음. 자, 그럼 생각해 보는 거야.
되어가 되여로 발음됐어. 그럼 되, 되는 변화가 없잖아. 자, 근데 어가 여가 됐어. 그러니까 잘 모르는 사람이 보면 어가 여로 교체됐구나라고 오해할 수 있어. 자, 근데 쌤이 이런 예를 진짜 많이 들었는데 내가 짜장면을 시켰어. 그래서 원래 여기 짜장면이 있었는데 손 씻고 오니까 어머, 짬뽕이 있는 거야. 이건 확실히 음식이 바뀐 거죠. 근데 근데 이럴 수도 있잖아. 내가 짜장면을 이렇게 온 거 놓고 보고 갔는데 손 씻고 오니까 뭐야? 원래 없던 계란 프라이가 여기 이렇게 올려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뭐예요? 음식 자체가 바뀌었다기보다 음, 와서 계란 프라이를 추가해놓고 갔구나. 이렇게 짐작해 볼 수 있죠. 어가 여가 되는 게 그와 같다는 거야. 자, 이 자리에다가 살짝 뭐 하나를 넣어주면 반모음이를 이렇게 싹 넣어주면 이와 어가 만나면서 이어, 이어, 이어 뭐라고? 여가 될 수 있다는 거야. 아, 되어가 되여로 발음된 건 요 사이에 반모음 이가 첨가된 것이구나. 그러니까 사실은 이런 반모음의 첨가 현상도 다른 음운의 변동과 마찬가지로 발음을 쉽게 하기 위해서예요. 이게 에너지가 덜 들기 때문이에요. 뭐 하나 더 해볼까? 거기 나와 있지요. 피어. 그 피어를 피어라고 읽는 게 표준 발음이지만 뭐라고? 피여라고 읽기도 합니다. 그럼 피피는 변하지 않았잖아. 근데 어가 어떻게 하면 여가 될 수 있을까? 요 자리에다가 뭐다? 반모음이를 살짝 넣어주면 뭐가 된다? 여로 발음될 수 있구나. 이어 합체가 되면서 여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 반모음 첨가는 발음될 때 나타나는 현상이야. 그러면 어, 원래 표기는 이랬는데 얘가 여로 나는 과정에서 어떤 일이 있었던 걸까? 아, 반모음이가 첨가된 거구나. 자, 그리고 표준 발음이 아니지만 한번 볼게요. 자, 좋아도 이렇게 쓸 수 있죠? 그러니까 앞말에 어간, 어간은 지금 좋아도 어미가 아도가 지금 결합됐어요. 자, 그러면 원래 표준 발음대로라면 좋아도 이렇게 히읗만 탈락한 상태로 발음이 되면 됩니다. 그죠? 자, 근데 사람들이 경우에 따라 이걸 어떻게 읽는 경우가 있더라는 거예요. 음, 좋아도 물론 표준 발음은 아니지만 자, 그럼 뭐예요? 히읗 떨어진 건 히읗 탈락인 거 알겠어. 자, 그럼 아가 와가 됐어요. 자, 아가 와로 교체가 된 게 아니라 요 자리에 뭐지? 반모음 오가 첨가되면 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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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체가 되면서 뭐죠? 와로 발음될 수 있다는 거예요. 아, 이런 현상들이 반모음 첨가구나. 사실은 이걸 보면서 이건 공식까지 암기할 필요는 없어. 어간이 모음으로 끝나고 어미 아오가 올 때 반모음이가 첨가된다. 이러기보다는 어떤 사례를 보면서 아, 이게 어미 아오 바로 앞에 반모음 이나 또는 반모음 오우가 첨가된 거구나 라는 걸 판단할 수 있으면 됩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에 대망의 사이소리 현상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사이소리 현상.
자, 가보실게요. 그러니까 사실 사이소리 현상이라고 하는 건 사이소리 현상이라는 건 어떠어떠한 환경, 조건에서 반드시 일어나는 규칙적인 현상이 아닙니다. 그렇다 보니까 시험에 아주 많이 출제가 되진 않아요. 하지만 등장하게 되면 좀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개념을 정확하게 세워놓읍시다. 자, 이렇게 정리할 수 있어. 우리가 명사와 명사가 만나는, 자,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합성 명사에서 어근과 어근이 만나서 명사와 명사가 만나서 새로운 합성 명사를 이뤘더라는 거예요. 자, 근데 이 합성 명사에서 일어나고 있는 발음이, 음운의 어떤 변동이 우리가 그동안 살펴봤던 모든 변동 규칙들 있잖아. 뭐 교체의 여러 가지 현상들, 뭐 혹은 뭐, 뭐 축약이나 뭐 탈락이나 뭐 첨가나 여러 가지 현상들로 설명할 수 없는 일이 일어나고 있더라는 거예요. 자, 이 합성 명사에서 소리의 어떤 음운의 변동이 일어나고 있는 아이들을 일정한 패턴으로 어떤 종류대로 분류를 해봤어. 그래서 이게 어떠어떠한 양상을 갖고 있는지 해봤더니 세 가지 양상으로 정리가 됐어요. 첫 번째 양상은 어떤 아이인지 한번 들어가 볼게. 자, 앞말은, 자, 앞말이 울림소리로 끝나 보니까. 그 다음 뒷말은 가다바사자라고 하는 무엇으로? 예사소리로 시작해요. 이럴 때 이 뒷말이 어떻게? 까따빠사자로 소리가 나고 있더라는 거지. 자, 그러면 앞말이 울림소리로 난다는 건 사실 뭐야? 둘 중 하나지. 앞말이 모음으로 끝나고 있을 수도 있고 앞말이 노랑양말 받침을 갖고 있어도 역시 울림소리예요. 예를 들어볼게. 얘들아, 초 더하기 원래 불이야. 어, 명사 명사 만나서 이루어진 합성 명사네요. 자, 이럴 때 초불이라고 그냥 읽을 수 있어. 그리고 이걸 반드시 뿔이라고 읽어야 돼 라는 음운의 변동 규칙이 분명히 앞에 없었어, 이런 게. 그래서 이게 불이 뿔로 날 환경이 절대 아닌데 어떻게 나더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바뀌어서 뿔이라고 소리 나더라는 거지. 그 다음 두 번째 패턴. 자, 논 뒤에 둑이라고 하는 역시 명사가 왔어. 명사, 동, 명사, 합성 명사. 자, 이럴 때 발음이 어떻게? 뚝으로 나고 있더라는 거죠. 다시 얘들아, 명사, 명사가 만나서 새로운 합성 명사를 이루는 거야. 그러면 우리가 지금까지 공부했던 음운의 변동 규칙에 따라서만 서-, 발음이 돼야 돼요. 근데 이 아이들은 희한한 것이 그동안의 음운의 변동 현상으로 설명할 수 없는 희한한 일이 일어나더라는 거야. 자, 어떤 현상? 첫 번째 패턴이 뭐다? 앞말이 울림소리고 뒤가 가다바사자로 시작할 때. 즉, 앞말 모음이거나 노랑양말이야. 뒤는 가다바사자야. 자, 이럴 때 뒤가 까따바사자로 소리가 나고 있더라는 거죠. 첫 번째, 초불인데 초불로 발음나. 왜 이래? 앞에 음운의 변동으로 설명할 수 없어. 그 다음 논 더하기 둑인데 논뚝으로 난다는 거야. 왜 이래? 역시 앞에 공부했던 음운의 변동으로 설명할 수 없어요. 이게 첫 번째 패턴이야. 그 다음 두 번째 패턴은, 자, 앞말이 모음으로 끝납니다. 받침이 없다는 거죠. 자, 그리고 뒷말이 미니. 자, 이렇게 미음과 니은으로 시작해요. 이럴 때 요 자리에 뭐지? 니은 소리가 덧나더라 라는 거야. 자, 예를 들어 볼게. 여러분, 이 더하기 몸입니다. 이 몸이 죽고 죽어 하면 되잖아. 근데 희한하게 사람들이 어떻게 하더라? 잇몸 이렇게 발음하더라는 거예요. 자, 니은이 분명히 덧나고 있지. 이게 두 번째 패턴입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패턴. 앞말은 모음으로 끝이 나요. 근데 뒤에 이나 반모음이로 시작하는 아이가 오게 돼. 명사 명사 만나서 합성명사를 이루는 환경입니다. 앞말 받침 없어. 여기 니은 덧나고. 어, 여기에 초성에 아무도 없잖아. 그리고 니은 니은이 덧나는 거예요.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나무 더하기 잎이야. 그럼 나무잎이라고 읽을 수 있거든. 근데 희한하게 이게 소리가 어떻게 나더라? 니은 니은이 덧나면서 나뭇잎 이렇게 나고 있더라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생각해 보는 거야. 아, 이게 명사 명사가 만나서 합성 명사를 이루는 과정에서 우리 눈에 안 보이지만 이 사이에 뭔가 어떤 소리가 첨가된 게 아닐까. 요 사이에 뭔가가 끼어든 게 아닐까. 근데 이 끼어든 아이는 여러분 생각해봐. 얘가 첨가됨으로 인해서 불이 뿔로 바뀌게 돼. 둑은 뚝으로 바뀌게 돼. 그러니까 예사소리였던 아이를 된소리로 발음되게 만드는 아이여야 돼. 그 다음 뭐라고? 요 아이가 끼어듦으로 인해서 앞에 니은 소리가 결국 덧나게 돼요. 니은 소리가 나게 돼. 니은 소리가 나게 돼. 그 다음 얘가 끼어듦으로 인해서 니은 니은이 소리가 나게 돼. 그러니까 이 모든 세 가지 조건을 충족시키는 아이가 누군지를 생각해 봤을 때 가능한 후보군들이 있는데 우리가 시옷이라고 하는 음운이 이 자리에 만약에 첨가되었다고 가정해 보는 거예요. 그러면 이 모든 현상을 설명하는 게 가능해지더라는 거지. 어떻게 이게 가능한 건지 좀 잠깐만 보여드릴게. 여러분 생각해봐. 초시옷 불이야 이게. 초시옷 불이에요. 그죠? 자, 그럼 음끝에 의해서 어떻게 될까? 시옷은 디귿으로 바뀌겠지? 자, 그리고 어떻게? 불과 만나겠죠? 근데 가다바랑 가다바사자가 만나면 어떻게 돼야 돼? 어? 뒤에 나오는 된소리 요거를 불을 뿔로 바꿔서 발음하게 되죠. 요렇게. 근데 그 상태에서 디귿이, 디귿이 탈락하게 되면 촛불로 발음된다라는 걸 설명 가능하겠더라는 거야. 요것도 해볼게요. 논과 둑 사이에 시옷이 이렇게 첨가됐다고 가정해볼게요. 그럼 음끝 해야지. 그치? 그럼 디귿으로 바뀌겠다? 그리고 둑입니다. 자, 그러면 가다바 더하기 가다바사자 하면 뒤에 나오는 가다바사자가 어떻게 된소리로 바뀌게 되죠. 그 상태에서 디귿은 탈락하게 되는 거야. 그럼 논뚝으로 실현될 수 있겠다는 거야. 얘도 한번 해볼까요? 자, 이 더하기 몸이야. 음끝에 의해서 이렇게 바뀌게 되겠네? 자, 그런데 가다바는 미음 니은이랑 만나면 뭐 된다고? 니은으로 비음화되죠. 자, 그래서 니은, 네, 앞말에 받침에 붙여볼게요. 잇몸, 이렇게 실현된다는 거예요. 이해 가시나요? 요것도 마찬가지예요. 나무하고 잎 사이에 시옷이라는 음운을 첨가시켜 볼게요. 자, 그러면 역시 음끝에 의해서 디귿 돼야 되겠다. 그치? 요 피읖은 그냥 음끝 시켜 놓을게요. 자, 그러면 앞말에 받침이 있고 뒤에 실질적인 뜻을 가진 이가 왔어. 우리 아까 앞에서 니은 첨가 배웠잖아. 뭐 돼야 돼? 니은 첨가돼서 니은으로 나죠? 자, 그 상태에서 비음화까지 이루어지게 되니까 최종적으로 나뭇잎으로 나겠더라는 거야. 자, 정리할게요. 사이소리 현상이라는 건 명사와 명사가 만나서 새로운 합성 명사를 이룰 때 우리가 그동안 공부했던 모든 음운의 변동으로 설명할 수 없는 독특한 음운의 변동이 나타나는 현상이에요. 이걸 패턴화시키면 세 가지 중 하나로 정리가 된다. 앞말은 울림소리로 끝나야 돼. 뒤는 가다바사자로 시작해야 돼요. 그럼 울림소리라는 건 모음 또는 노랑양말이라는 얘기지. 그리고 뒤에 가다바사자는 까따빠사자로 바뀌어 소리 난다. 암기해야 돼. 예를 통해서 암기해야 돼. 그냥 들이다 외우면 안 돼. 초불 논뚝, 초불 논뚝, 촛불 논뚝, 촛불 논뚝 암기하세요. 앞말이 모음이고 뒤에 미음 니은이야. 이 더하기 몸이 왔어요. 어떻게 한다고? 니은을 덧나게 하더라. 잇몸, 니은 소리가 이렇게 덧나고 있더라. 두 번째 패턴입니다. 첫 번째 거는 된소리로 발음되는 현상이었지. 그 다음 세 번째 거. 앞말은 모음인데 뒤는 이나 반모음이로 시작되는 아이예요. 이럴 때 어떻게 한다고? 니은 니은 소리가 덧나게 된다고. 나뭇잎. 자, 받침에도 니은 소리, 그 다음에 뒷말 초성에도 니은 소리가 덧나고 있더라. 이게 사이소리 현상이에요. 자, 그런데 여러분 조금 혼동하는 경우가 있어서 사이소리 현상이라는 건 발음에 대한 거지. 근데 이 사이소리 현상이라는 게 일, 이, 삼과 같은 이런 환경에 놓인다고 해서 언제나 반드시 사이소리 현상이 일어나는 게 아니에요. 일어나기도 하고 안 일어나기도 해요. 아까 이 몸이 죽고 죽어 한다 했잖아. 그때는 잇몸 이렇게 안 읽잖아요. 그럼 똑같은 환경인데도 사이소리 현상이 일어나기도 하고 안 일어나기도 해. 우리가 이런 걸 랜덤이야, 수의적 현상이다 라고 부르거든요. 그렇다면 이게 일어나기도 하고 안 일어나기도 하니까 이거 사이소리 현상이 일어나는 말입니다 라는 걸 표시해 줄 필요가 있지 않을까? 그래서 달아놓은 게 사이소리라는 겁니다. 사이소리. 어, 미안해. 뭔 소리야. 그래서 달아놓은 게 사이시옷입니다. 그래서 표기해 준 게 사이시옷이야. 사이소리 현상이 일어나고 있어요 라는 걸 표시해 준 거야. 표기상으로. 자, 근데 이 사이의 시옷을 표시해서 얘는 사이소리 현상이 일어나고 있는 말입니다 라는 걸 알리기 위해서는 조건이 있어. 얘들아, 사이시옷을 달려면 적어도 명사, 명사, 합성 명사나 근데 앞말 명사에 받침이 없어야 돼. 앞말이 모음으로 끝나야 시옷을 달든지 말든지 하지. 그 다음 명사, 명사 만나서 합성 명사 이룰 때 그 명사, 명사 둘 중 하나는 최소한 순 우리말이어야 돼요. 그러니까 명사 명사가 둘 다 한자오면 사이소리 현상이 일어난다 할지라도 사이시옷 달지 않겠다는 거야. 그래서 일 번, 이 번 조건이 충족되면 사이시옷을 답니다. 달아볼까? 초 더하기 불, 이거 앞말에 받침 없으면서 고유어죠. 시옷 달아줄게요. 이거 받침이 있으니까 달아줄 수가 없네. 패스. 이와 몸입니다. 받침 없고 우리말이네요. 시옷 달아줄게요. 나무잎 앞말이 받침이 없네요. 우리말이네요. 시옷 달아줄게요. 이게 사이소리 현상이 일어나는 단어입니다 라는 걸 표시하기 위해 달아준 사이 시옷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 일 번, 이 번 규칙에 맞지 않더라도 사이시옷을 표시해주는 예외가 여섯 가지가 있습니다. 이 예외 여섯 가지는 규칙에 안 맞지만 사이시옷을 달아주고 있어요. 걔네가 누구냐면 세, 수, 하, 고, 차, 타 여섯 개예요. 세, 수, 하, 고, 차, 타. 누구라고? 셋방, 숫자, 횟수. 자, 일단 이렇게 세 개고 뒤에 기역, 치읓, 티귿은 똑같은 아이들이야. 어떻게? 곳간, 찻간, 퇴간. 자, 이 여섯 개는 뭐다? 사실 앞도 한자, 뒤도 한자거든. 그러니까 둘 중 하나 고유여야 돼 라는 조건에 맞지 않지만 사이시옷 표기를 해주고 있다. 예외적으로. 됐습니까? 자, 우선 여기까지.